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많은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이 기다린 아이패드 신제품 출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공이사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 에어를 기다렸을 텐데요. 이에 애플 오엘이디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 오엘이디의 애플탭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m4 아이패드로 무장한 아이패드 신형 사전 예약도 곧 시작됩니다. 이번 이공이사 아이패드 출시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빠르게 아이패드 오엘이디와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애플의 미래가 현재까지는 애플 엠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화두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다 보니 더욱 그러한데요. 올 한 해 많은 스마트폰과 태블릿 등 아이티 기기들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 소프트웨어를 장착한다고 하지요. 그러면서 이공이사 아이패드 신제품 출시를 기다리는데 지난달 깜짝 놀랄 반전이 일어납니다. 애플이 아이패드 프로 엠쓰리가 아닌 m4 아이패드를 바로 장착을 하게 된 것이지요. 여기에 최신의 애플 펜슬 프로와 신형 매직 키보드까지 합체가 되면서 이제는 애플탭이 아닌 맥북의 아성까지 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m4 아이패드 신형에 대해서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린 애플 오엘이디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일에 만날 두 가지 애플탭은 m4 아이패드 프로와 엠투로 무장한 아이패드 에어입니다. 특히나 엠포의 성능이 탁월한 데다가 신형 매직 키보드의 기능이 많아지면서 애플탭을 겸한 맥북 에어까지 넘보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애플 m4 아이패드만 하더라도 m4 칩의 성능 자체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 이제는 애플탭이라고 불리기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아이패드 프로 오엘이디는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 오엘이디의 경우 칠 세대 십삼 인치와 오 세대 십일 인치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프로급 카메라와 사 케이 동영상 촬영, 에이알 구현, 문서 스캔, 와이파이 육 이와 파이브지는 기본으로 오래가는 배터리가 강점입니다. 아울러 신형 애플 펜슬 프로와 매직 키보드와의 조합은 업그레이드가 아닌 진정한 업그레이드를 보여주네요. 일단 아이패드 프로 오엘이디의 경우 아이패드 시리즈 최초로 울트라 레티나 엑스디알을 탑재하게 됩니다. 특히나 번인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Tandem 오엘이디라는 신기술까지 적용이 되네요. 또한 일 테라바이트와 이 테라바이트에서는 Nano Texture Glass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아이맥에서 선택 가능한 것이 이제는 아이패드 프로 오엘이디에서도 가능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번 아이패드 신제품 출시에서 만나게 될 디스플레이는 일반 밝기 천 니트와 최대 밝기 천육백 니트입니다. 거의 애플 오엘이디의 화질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이공이사 아이패드 프로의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가 없어졌고 이백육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일 테라, 이 테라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보유하게 됩니다. 여기에 아이패드 신형 사전예약 혜택까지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지요.
이번 아이패드 신제품 출시는 현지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국내에서 일 차 출시국이 아닌 것이 많이 안타까운데요. 단순한 기능 추가가 아닌 확실한 업그레이드 버전이고 최초로 만나는 애플 m4 아이패드 프로 oled이다 보니 더욱 그러합니다. 아무래도 고가의 애플 정책 때문에 이런 이공이사 아이패드 프로 사전 예약 때에는 판매처 혜택으로 더 알뜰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워낙 품절이 빠르게 나타나 보니 지금부터 색상과 용량, 와이파이와 파이브지까지 차분하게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아래에서 아이패드 신제품 사전 예약 판매처 혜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됩니다. 빨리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빨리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아이패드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